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야훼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야훼여, 내 혀의 말을 잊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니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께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이 말씀으로 내가 주께 감사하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예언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느 어, 수도원에서 옛날에 덕망 높은 이 원장, 이 수도 원장님이 계셨어요. 그에게는 참 많은 제자들이 있었고 훈련 받는 제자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한 아이를 총애했습니다. 그 아이는 나이도 어리고 인물도 못생기고 지력도 좀 떨어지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자, 그 아이를 이렇게 총애를 하니까 거기서 훈련받던 다른 그 사제들이 불만이 많습니다. 이 아이만 이렇게 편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어느 날 마침내 제자들이 모여서 원장님께 항의합니다.
그래서 원장님이 조용히 말을 합니다. 그러면 좋다. 내가 문제 하나를 낼 테니까 그것을 풀어 갖고 와보라. 그러면 내가 왜 그 아이를 특별히 사랑하는지 알게 될 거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면서 원장 선생님이 <clears throat> 많은 그 제자들에게 새 한 마리씩 쥐어줬어요. 그래서 새 한 마리를 딱 손에 쥐고 놓치지 말라. 안 놓치고 쥐고 가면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해지기까지 각자 그 새를 죽이고 가져오라. 그 숙제를 냈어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그리고 해지기 전까지는 꼭 그렇게 하고 오라. 절대로 봐서는, 절대 누가 봐서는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고 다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자들도 보면 안 되니까, 사람들도 보면 안 되니까 다 숨었어요. 그러니 해질녘에 제자들 한 명씩 한 명씩 모여듭니다. 그리고 수도원 마당에는 뭐 죽은 새들이 이제 쌓이기 시작했겠죠. 그런데 원장 선생님이 총애하는 그 문제의 아이는 돌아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립니다. 드디어 이놈이 이제 낙제되는구나. 그런데 이제 한참 후에 아이가 헐레벌떡 달려옵니다. 그건 달려온데 보니까 손에 새를, 새를 죽이지 않고 산채로 이렇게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바라본 제자들이 그러면 그렇지, 이제 너는 이제 이것으로 끝난 거야. <laughs> 잘린 거야. 이렇게 쾌재를 부르면서 있었더니 그 아이가 원장 선생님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원장님, 해질녘까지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새를 죽여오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어색한 곳에 가서 두리번 두리번 살펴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새를 죽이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걸 느꼈어요. <laughs> 하나님이 지켜보는 걸 느끼니까 이게 하나님 눈, 눈 때문에 내가 새를 못 죽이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원장 선생님 미소를 지으면서 제자들에게 다시 말합니다. 얘들아, 내가 왜 이 아이를 총애하는지 이제 알겠느냐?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걸 믿으셔야 돼요. 이걸 확신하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들은 이 사실을 의식하지 못하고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신앙, 신앙이란 게 과연 뭘까요? 사람들은 다 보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본다는 의식이잖아요. 그게 헬, 어, 라틴 말로 coram Deo, coram Deo. Coram Deo는 라틴어 말해도 지, 머리 지 안 나죠? 하도 많이 들어서. 하나님 면전에서 하나님 함께 하심을 늘 의식하면서 사는 거죠. 신앙이 성장 성숙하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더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생각 속에도 말할 때도 행동할 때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말한다, 하나님 앞에서 행동한다, 하나님 앞에서 생각한다. 이러면은 생각 함부로 이렇게 하지 않겠지요. 악한 생각, 더러운 생각, 어리석은 생각 함부로 하지 않을 겁니다. 말도 함부로 못 하실 거예요. 그죠? 지금 대통령 앞에 가가지고 함부로 말하겠어요? 못 하시잖아요. 어, 나를 기용한 사장님 앞에 가가지고 함부로 말할 수 있을까요? 말 못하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말 조심하게 되고 행동 거지도 조심하는 것도 아니겠어요. 이게 신앙의 성숙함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는 자들의 삶의 자세입니다. 저도 그렇게 가려고 몸부림을 칩니다마는 늘 부족함을 느껴요. 여러분들은 뭐 본인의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저는 저 자신을 돌아볼 때에 늘 그 부족함을 느낍니다. 요새는 그런 기도가 많이 나와요. 하나님 참 종의 자격이 없는 이 저를 이렇게 선택하셔서 하나님도 고생하시고 저도 고생하게 하십니까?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어요. 참 은혜죠, 그죠? 정말 은혜예요. 정말 은혜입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무 그냥 멋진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면 이렇습니다라고 구구절절히 이제 나열해 놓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체험하면 입술에, 입술에서 나오는 소리는 뭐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를 종으로 세우셔서 그렇게 일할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몸부림치는 거죠. 그렇게 몸부림쳐도 이렇게 연약하기 때문에 예, 목사를 통해서 실망도 많이 하고 또 상처도 많이 받고 또 시험도 들고 막 그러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야, 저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그게 당연한 거죠. <laughs> 그래서 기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마음에 연결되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 감사한 데 대해서 어떻게 고백하나요? 첫째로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누구보다 나를 더 잘 아시죠. 우리는 나 자신을 참 잘 몰라요. 그죠? 어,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요, 목사님 내가 잘 아는데요, 나 이거 못해요. <laughs> 내가 자기, 자기 자신을 너무 잘 안대요. 그래서 얼마나 잘 아시냐고 그랬더니 그런 질문을 받으면 또 글쎄요 <laughs> 이런 말씀을 하시곤 해요. 우리가 잘 안다고 그러지만 참 잘 모르잖아요. 그죠? 인간 자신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평생 동안은 자기 자신 알아가는 거거든요. 자기 자신 알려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을 알아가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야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누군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고서는 내 자신 어떻게 알겠어요? 오늘 시편 기자는 백삼십구 편 이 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하나님 나의 생각을 다 아시는 거죠. 아무리 이불 속에 숨어가지고 생각해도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는 게 없잖아요. 어디를 가도 거기 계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사 절에 고백을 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다. 심각하지 않나요, 여러분? 나의 혀에 나오는 그 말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신명, 어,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모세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 불평이 많으니까 막 통곡을 하면서 못 해먹겠다고 그냥 우리 대한민국 옛날에 대통령 못 해먹겠다고 막 외치기도 했죠, 그죠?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겠어요. 근데 모세도 못 이끌고 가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끌어가시라고. 그랬더니 하나님 위로하면서 말씀합니다. 그러냐? 불평불만하는 사람이 있느냐? 나한테 데리고 와라. 내가 맹세하는데 너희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내 귀에 들리는 대로 해줄게. 죽고 싶다 그러면 죽여주고, 복 달라고 하면 복을 주고, 저주 받겠다 하면 저주를 주고.
그래서 선언하셨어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시나요? 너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해도 마지막 날에 신문을 받으리라. 이 말을, 우리 혀의 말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 사도행전에 성령이 강림했을 때에 성령께서 인간에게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강, 임재하시는 성령 강림절이 일어났던 사건이 뭐죠? 혀를 사로잡아. 혀, 혀, 혀. 다른 데를 사로잡지 않고 혀를 사로잡아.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거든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하나님이 나의 말을 다 알고 행동도 다 알고 형편도 다 아신다는 거죠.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잘 안다고 그러면 두 가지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되게 부담이 되고 두렵죠. 난 목사님 알파 오메가야, 다 알아. 이러면 되게 부담되잖아요. 그죠? 뭘 알고 있지? <laughs> 이런 보통 그러죠. 또 한편은 뭘까요? 누군가가 나를 안다는 것은 알아준다는 거잖아요. 기쁨이 있고 위로가 됩니다. 성도들의 신앙생활 하실 때의 관계는 이런 관계가 되면 참 멋진 거죠. 그죠? 서로 알아주고 알아 허점에서도 이렇게 할퀴지 않고 감사주고 위로하고 이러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세상에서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고통스러워서 있고 막 과거는 숨기고 싶고 막 아픈 거 숨기고 싶은 것 주님이 십자가 피로 다 덮어준다고 그랬으니까 다 덮으려고 교회에 왔는데 교회에 와서 보니까 어떻게 내 과거는 알았는지 나는 네 과거에 대해서 알파요 오메가다 그러면서 막 이거 과거를 엎조린다고 그냥 발목을 잡으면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럼 교회를 이제 떠나는 거죠. 못 있습니다. 공동체에. 덮으려고 왔는데 그게 밝혀지면은 참 답답한 거죠. 근데 주님의 십자가는 덮지 않아요. 그죠? 덮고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있다는 사실은 한편으로는 두렵지만은 한편으로는 정말 위로가 돼요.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 아시지. 나 연약한 것 하나님이 아시지. 하나님이 아시니까 이 문제도 하나님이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 다 아실까요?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백삼십구 편 육 절 보세요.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아, 태양이 스스로 지금 열을 내는 거, 뭐 핵폭탄, 핵융합이 일어나서 폭, 그 폭발하는 거에 대한 열로 된다고 그러지 않나요? 근데 뭐 그 추측이잖아요. 그것도 어떤 모습인지는 몰라요. 지금 이 지구가 태양계 중심으로 빙빙 돈다고 그랬을 때만 해도 난리가 났잖아요. 그냥 뭐 지금 뭐 사이비 과학자라고 그러고 막 처단시킨다고 그러고, 정말 지구가 도냐 그랬더니 두들겨 패니까 안 돈다고 그랬다가, 그러니까 그 매를 면하고 문 밖을 나가면서 그래도 지구는 도는데, 그러니까 유명한 말을 남겼잖아요. 물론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지만은 그렇죠. 역사적인, 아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사실은 팩트인데 뭐, 그죠? 그걸 잘 몰라서 그러지 않나요, 우리가. 그 다음에 이 은하계, 태양계 중심으로 되어 있는 이 광활한 우주가 은하계가 뭐 수억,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넓잖아요. 그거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머릿속에서 이해가 안 됩니다. 꼭 유치원생한테 돈 백 불짜리가 이해가 안 되듯이 유치원생은 매일 그게 동전 일 달러 그만 있으면은 구멍가게 가지고 사 먹는 걸 다 하는데, 그 돈이 없어서 백 달러를 주면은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내버리잖아요. 돈 아니라는 거지. 유치원 요새는 또 영악해가지고 또 뭐 다 알겠지만은 어리숙할, 어릴 때는 또 잘 몰랐잖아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머릿속에 일 달러는 계산이 되는데 백 달러는 계산이 안 되는 거죠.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돈 써본 적도 없는데 그게 무슨, 무슨 가치가 있는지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광활한 그 지식과 지혜와 폭넓은 거는 좁은 우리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머리 이해가 되면 믿습니다. 이해가 안 되면은 안 믿습니다. 그러는 거죠. 그건 신앙생활이 <laughs> 아니잖아요. 그건 하나님의 계시를 믿는 거죠. 약속의 말씀을 믿는 거죠. 그런 이야기 많죠. 그죠? 음, 우리 가시광, 광선, 눈에 보이는 광선, 눈에 보이지 않는 선 있잖아요. 적외선이 있고 자외선이 있고. 그렇지만 그 광선이 거기 있잖아요. 안 보이나요? 다 보이지. 소리도 그죠? 소리도 우리 메가헤르츠 딱 정해져 있잖아요. 너무 작은 소리 못 듣고 너무 큰 소리 못 듣고.
이게 지구가 웽 하면서 도는 소리가 들린대, 우주 바깥에 가면은. 그건 우리 아무도 못 듣고 살아요. 그죠? 아마 그거 들으면 고막 다 터져버릴 거예요. 그럼 소리가 없나요? 안 들린다고? 엄연히 소리는 있거든요. 큰 소리도 있고 작은 소리도 있고. 하나님의 그 광활하심, 그 하나님 나를 다 아신다. 아, 너무 감격스럽잖아요. 그래서 지금 힘들고 어려운 거를 이겨낼 수 있는 거지요. 두 번째로 오늘 어떻게 그, 예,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나요? 나와 늘 함께 하신다는 거죠. 나와 늘 함께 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하셨어요. 예수님 이름이 뭐죠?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무슨, 무슨 뜻인가요? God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 그러면은 이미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어딜 가나 계시는 거죠. 하나님 숨어서 죄 지어도 괜찮다 생각 꿈에도 하지 마세요. 하나님 눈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그죠? 주의 영을 떠나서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님 앞에서 어디로 피하겠습니까? 다 아는 거죠. 이불 속에서 부부가 속닥이는 소리도 하나님 다 알고 계시잖아요. 하나님 사랑 안에서 그렇게 아름답게 부부 생활도 하고 성도들 간의 만남도 갖고 하나님 일을 하는 거죠. 속과 겉이 같은 거 아니겠어요? 독일이 동서독 나눠지고 나서 본을 임시 수도로 만들었거든요. 통일되기 전까지. 임시 수도를 만들고 국회의사당을 새 건물로 이렇게 지었는데 거기는요, 창문이 다 통유리 됐어요. 바깥에서 쌈박질하는 거 다 보게. <laughs> 국회의원들끼리 멱살 잡고 싸우는 거 자기들끼리 숨어 싸우는 그 회의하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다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왜 저렇게 했냐고 그랬더니 투명해야 된다. 정치인들은 국민들하고 투명해야 된다. 참 깨끗하게 정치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아니겠어요? 세상도 그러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뭘 숨기고 뭘 감추겠습니까? 다 보이는 거지요. 그는 함께 하시는데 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보살피는 거 아니겠어요? 팔 절 보실까요?
시편 백삼십구 편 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늘에 가도 계시고 <laughs> 스올에 내려가도 거기 계신다는 거죠. 무소부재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계시지 않는 곳이 없고 모르는 것이 없고 다 알고 계시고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참 하나님의 놀라운 그 능력과 은혜를 이야기를 합니다. 피할 길이 없다는 거죠. 이어서 구절에 나가게 되면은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그러잖아요. 새벽 날개를 펼치면서 간다. 그죠? 그럼 여기에서 새벽 해가 돋는 동편에 솟아오를 때에 날개처럼 그냥 비쭉비쭉 비치는 어떤 빛줄기 같은 거. 그 빛이 그냥 쫙 내 속에 임한다는 거거든요. 바다라는 것은 지구 끝을 말하는 거. 하나님의 은혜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 시절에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에 자기 아들 병 고쳐달라고 있었잖아요. 가나에 있는데 왔는데 가버나움의 그 거리가 삼십오 킬로미터나 떨어졌는데 그 아가, 아들이 죽어가고 있으니까 고치러 가자 그랬대. 또 하인이 그냥 그 죽어가고 있는데 고치러 가자. 말씀만 하시옵소서. 거리를 초월해서 다 나서버리잖아요. 그죠? 시간을 초월해서 낫게 하고 거리를 초월해서 낫게 하시고. 그러나 하나님이 안 계시는 곳이 없다는 거죠. 다 만들어주신다는 거죠. 백삼십구 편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강한 손으로 붙들으시는 거죠. 주의 오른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우편의 힘이 있다 이게 아니고요. 오른손 자체가 힘을 말합니다. 힘을. 그래서 세상에서 말하는 어, 우익과 좌익 이 말씀 가지고 적용하면 안 됩니다. 어, 하나님 그렇게 말씀한 게 아니고 성경에서 오른손이라는 것은 힘이 있는, 능력이 있는 권능의 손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권능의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신다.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 바울은 이렇게 힘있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 배가 파산 직전에 놓여 있고 이제 생명도 위협을 느끼고 있는 그 뱃사람들에게 바울이 위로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간밤에 나한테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죽이지 않는다고 그랬다. 사람은 해하지 않는다고 그랬다. 나는 하나님 하신 그 말씀을 믿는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해결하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결론 이렇게 세 번째 내립니다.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를 창조하셔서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럼 멋지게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 기묘하다는 게 뭘까요? 측량할 수 없다는 거죠. 옛날 개역 성경에는, 개역 한글에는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압니까? 우리는 지금 개역 개정을 쓰잖아요. 개역 한글에는 신묘막측함이라. 신묘망측이 아니라 신묘막측함이라. 측량할 수 없다는 거죠. 너무 신비로워서. 그래서 남녀 간에 서로 만나서 사랑 나눌 때에 오는 그 사랑의 감정들 너무 신비로운 거 아니겠어요? 의사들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사람 몸을 다 해부해 봤기 때문에 그 인간 딱 보는 순간에 고기 덩어리라는 거지. 그런데 사랑하는 님이 오면은 가슴이 뛴대요. 고기 덩어리가 오는데도. 이게 참 하나님이 창조하신 신비는 이게 인간의 이해로는 안 되는 거죠. 이게 감당할 수 없습니다. 기묘하다, 아름답다, 멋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정말 멋지다는 거죠. 꽃을 보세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예, 권사님이 이 꽃을 아름다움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표현하시는데 너무 멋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아름다움을 꽃을 통해서 보는 거지요. 이 은혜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기록되었나이다. 이미 내가 엄마 모태에서 생명이 탄생되기 전부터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신다는 거죠. 정말 이 말 이해하기 힘들죠, 그죠? 정말 힘들었어요. 신비예요, 신비. 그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생명체 있기 전에 벌써 나의 존재를 하나님 다 하신다는 거예요.
모르시는 게 없는 하나님인데 우리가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낙심하고 주저앉을 이유는 하나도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입만 열면 뭐 해야 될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잘 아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창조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래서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듬뿍 받아 누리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솜씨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귀한 그 비밀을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해 주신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세상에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어렵고 힘든 상황을 잘 이겨내는 믿음의 일꾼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하는 일들마다 잘 되게 도와주시며 예비하신 놀라운 복이 넘쳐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